<clears throat> 근데 이거 물통 오지게 크지 않나요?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거 2.2리터예요. 2.2리터. 제가 거의 개인 물컵으로 쓰고 있는데 그 물컵으로 쓰는 물통이 2.2리터입니다. 오지게 크지 않나요? 2.2리터? 2.2리터짜리 물통은 흔치 않은 것 같은데 2리터짜리 물통도 아니고 2.2리터예요. 다 먹으면은 네, 온몸이 촉촉해집니다. 어휴, 너 너무 증폭 빨리 썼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아, 네, 아까운 금같은 증폭. 이 증폭 마나가 비싸다 보니까 하나 좀 날리면은 진짜 개 아깝거든요? 와, 개 아까워버리기. 마치 뽕따 같은 아이스크림 먹을 때 꼬다리 떨어뜨린 느낌이야. 쭈쭈바 먹을 때 꼬다리 떨어뜨린 느낌이죠. 증폭을 날려버리는 건. 설거지 빡실 때 설거지 한 다음에 조금 말렸다가 물 넣어서 얼려두고서 그 다음에 조금 얼 때쯤 가져가서 다시 먹죠. 근데 물통이 한 개가 아니에요. 여러 개 있습니다. 워낙 물을 많이 먹어가지고 이렇게 하나 먹는 동안에 하나를 얼려놔요. 또 물은 또 차가운 게 진리 아닙니까? 그래서 게임하다 막 멘탈 터져가지고 물 먹는데 왜 이렇게 투가스 빨리 섞이고 있냐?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켜야 돼요.
멘탈 터져가지고 물 먹는데 따뜻한 물 먹으면 멘탈 더 터지는 것 같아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약간 아니다, 뭔가 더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 주려나?
광물이 부족합니다.
어쨌든 게임하다 먹는 물은 찬물이 진리죠. 운동할 때 먹는 물하고. 운동할 때는 운동하고 찬물 바로 먹는 건 안 좋다고 하는데 그래도 맛있는 게 좋은 거죠 뭐.
수정탑 막히면 미래가 없어요.
이번 판 거신 어떤가요? 네, 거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신? 근데 상대 올인이에요. 이번 판이고 다음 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상대 무슨 올인이지? 땅굴인 것 같은데.
델람의 영광을.
거신 가도 되겠다? 이번 판에 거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땅굴 뭐 하려는 것 같은데
우리가
설마 two base 뮤탈을 띄우진 않겠지? 다이아는 온리 파수기를 이겨야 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쵸. 온리 파수기를 이긴 것도 다이아 정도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자, 이번엔 뭐 거신 가죠.
에너지 up하고
뭐 다이아인데 뭐.
아, 벌써 이긴 거. 뭐 다이아인데 뭐 이거 그냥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다이아는 뭐 이거 그냥 거신 가면 됩니다.
에너지가
상대가 뭐라든 상관이 없어.
에너지 up하고 power up.
거신을 간 다음 생각하죠. 성거신 사생각.
명령을 내려라. 아이언.
자, 뭐 하고 있는지 볼까? 드론이 많은데? 드론이 많으면 거신.
원하는 바 자랑스럽게
사업도 안 됐어요, 근데. 와, 뮤탈이네? 설마 two base 뮤탈이야? 라고 했었는데 two base 뮤탈이네요? 여기 우관 올려버리기.
거긴 아니죠.
거불 간다, 거불. 진짜 땅굴인 줄 알았는데 지금 뮤탈을 가고 있어. 스타1이 생각나는 바로 그 빌드.
연속이 맞다고 생각하세요?
자, 거불 갑니다, 거불. 온리 파수기 주성업도 안됨. 저 온리 파수기 다이아였나? 그때 상대분 티어는 기억 안 나는데 온리 파수기로 이긴 적 있어요. 유튜브에 가면 영상 있습니다. 거신 뭐 아까 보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보여드리죠. 바로 그 유닛 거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싸죠. 사실 점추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점추 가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필요 없어. 거신.
광물이 없는데
아, 거신이란다. 불사조. 진짜 완전 하고 싶은 대로 하는구만.
거긴 소환 못해요. 광물 대신 가스를.
바로 이게 바로 거사조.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이아니까 괜찮아. 뮤탈이 페이크했니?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진짜 뮤탈 뽑았어. 개멋있어. 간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4대4!
광물이
이러면 상대가 그걸 뽑겠죠. 락기를 뽑겠죠. 그러면 저는 점추를 뽑아야 돼요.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자나깨나 가스 조심.
처음에 일단 뮤탈로 압도를 하고 거신은 지금 아무것 필요가 없지만은 그래도 뽑죠.
적은 어디에 있어?
거신은 사랑이니까요. 좋았어.
가스가 부족합니다.
오늘 히드라를 가주네요. 이거 뭐 그냥 거신은 뽑고 장식용으로 쓸 것 같은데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야, 불사, 이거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좋아. 타락기가 비록 불사조가 타락기 상대로 못 싸우긴 하지만은, 아이, 물량 앞엔 장사 없죠. 야우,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히드라까지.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에너지 up하고.
어이구. 아, 들만 없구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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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제 좀 제대로 된 딜을 넣을 수 있는 친구들을 뽑아야겠어요.
순간이동 성공.
이건 또 뭐야?
적은 출격 아직인가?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분열기도 눌러버렸네요. 이건 실수.
업그레이드 완료.
그쵸. 엄청 많아. 상대 히드라 뽑고 있는데 이미 거신이 2기나 있어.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아마 저분도 이렇게 상대는 처음 당해볼 거예요. 이거 뭐야? 히드라 하나 먹방.
설마 확장 기지는 있죠?
타락기? 타락기 먹방? 그냥 찍어봐. 상대 업그레이드를 상당히 하고 싶은 모양인데 여기서 먹어 먹어. 지금 먹방이 대세 아닙니까?
광물
어이, 이것도 이거 먹어. 어이구 어이구, 다 먹어.
거긴 가스가 부족합니다.
돈 너무 많이 남는데요? 이게 극혐이면은 돈이 너무 극혐이다 이러면 그냥 뭐 다 지어요, 지어. 그냥 뭐
연구 완료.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지을 수 있는 곳에 다 지어.
광맥이 바닥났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이것도 지어.
연구
와, 동시에 몇 멀티 먹기? 이렇게 먹고 여기도 먹어. 그냥 돈 없구나.
상대 아직 희망차게 병력, 상대 뭔가 좀 대비책을 마련하고 있을 텐데. 없어요. 그냥 다 지어요.
잘 보고 업그레이드 완료.
아니, 이것은 내가 먹어야 될 것이다. 저글링 들긴 좀 아깝긴 한데. 그래도 질럿이 잘 싸우기 위해서 들어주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공허포격기 거신이요? 공허포격기 거신 가죠! 뭐, 이제부터 찍으면 이제 공허포격기 거신 아닙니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설마 확장기지는 있죠?
상대가 멀티 하나 정도는 안 주면은 서운해할 것 같아서 하나 정도는 줘야죠.
연구 완료.
히드라 러쉬?
거긴 아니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땅굴?
탐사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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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사정 지켜야 돼요.
아니, 이걸 땅굴이? 귀찮으니까 타고 가죠, 뭐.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어우, 귀찮으니까. 다시 <laughs> 도망가! 여기가 아닌가벼 하고 다 도망가는데요? 좋았어. 막은 기념으로 멀티 하나 더 먹어야지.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상대 회심의 땅굴이었던 것 같은데. 자, 공허포기도 뽑죠 뭐.
광물이 없는데
세상에 못 뽑을 게 어딨어요. 뚱뚱해 잘 못 나가. 그냥 끝낼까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자, 여기 새 거 먹었으니까 이제 중고 멀티는 반납해야지. 뭐 이렇게 많아? 와, 엄청 많은데? 물량 저그네, 물량 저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량이 스고이한데요? 여기서 승리를 잡았어! 라고 생각하겠죠. 물량 저그야, 물량 저그. 두두두두두두두. 얘들아, 가벼워서 또 되는 맛이 있어요. 그냥 앞점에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자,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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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여기서 아이템 플로 러시 한번 할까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자, 템 러시. 이걸 집정관으로 변신할 줄 알았지만 집정관으로 변신 안 해요.
가스는 점검이 필수. 거긴 손.
템플러가 이렇게 강해요.
자나깨나 가스 조심. 업그레이드.
진짜 오지게 약하긴 오지게 약하구나. 아, 진짜 개약하다. 안되겠다, 미안. 아, 그냥 싸워.
연구 완료.
관문 너무 적다. 자, 공허포격기 나왔습니다. 아까 주문하신 공허포격기가 나왔네요. 이제 진짜 게임을 끝내보도록 하죠. 살 빠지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살 빠졌어요. 요즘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먹는 것도 평소에, 먹는 것도 진짜 한 끼에 햇반 3분의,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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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몰라, 몰라. 앞전멸.
에너지 up하고
햇반, 일반식을 먹는데, 햇반 기준으로 작은 컵에 반 정도 먹어요, 햇반을. 그리고 운동은 더 빡세게. 운동도 겁나 빡세게 하고 있죠. 호선을 되찾을 겁니다.
설마 확장심이 있죠?
진짜 운동도 빡세게 하면서 식단 조절도 하고 있어요. 자, 이제 끝내주자. 많이 놀았다. 13분 놀았으면 많이 논 거 아이가. 가자. 네, 오랜만이에요.
광물을 다 썼는데 우리 지는 거 아니죠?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뭐야. 아니, 엘리전을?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이걸 엘리전을?
이번엔 안 보나요?
그죠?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겁나 긍정적이신 분이네. 그래, 엘리전 좋죠. 스톰 한방! 형도 한번 꺼내보고.
보급품이 꽉 찼습니다.
GG! 아, GG, GG.